루인님 빚 다 갚았나요? 왜 자꾸 남의 빚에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세요, 여러분들? 에? 왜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시냐고요? 빚쟁이의 삶을 여러분들이 알아요? 얘기를 맨날 꺼냈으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찡찡댔던 거 사죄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이 사람들 그냥 형 걱정돼서요 이러면 되는 거를 네가 계속 얘기했잖아 이지랄. 아, 이러네. <laughs> 어, 지랄도 욕이었네. 아, 여러분들 제가 오늘부터는 새나라의 어른이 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청소년의 귀감이 되고 모범이 되는 방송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우리 뭐 내기를 해야 재밌지 않을까. 벼룩의 간을 빼먹어. 아니 내가 여기서 욕하면은 뭐 피자내기 이런 걸 하면은 내일 아침에 일론 머스크급의 빚이 생길 수도 있어. 근데 아무도 하라고 안 하지 않았음. 아니 근데 내가 그 생각이 들었어. 근데 이제 편집자를 하면 피드백을 해야 된단 말이야. 피드백을 하는데 영상이 예를 들어서 십사 분이면은 이 분짜리 컷 편집이 들어갔는데 욕을 삭제하는 게 이 분이었어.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내가 욕을 많이 하긴 하는구나. 내가 옛날에 비해서 완전 흑화하고 인간 쓰레기가 됐구나. 좀 참고 살아야겠다. 제가 그러니까 되게 웃기잖아요. 원래 욕을 한마디도 안 하던 스트리머에서 욕을 달고 사는 스트리머가 됐다가 다시 또 욕을 안 해버리면 뭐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니까요. 좋아요랑 구독은 누르고 보자. 아, 그때 제가 또 티어를 올려버리는 바람에 딱지가 Radiant잖아요, 여러분들. Radiant 게임을 하는데 욕을 안 하면은 승부욕이 없는 거 아닌가 싶다 나는. 근데 제가 백이십삼 등인데 중국의 오천만 국민 중에, 아니 이억 국민, 아니 오십억 국민 중에 제가 백이십삼 번째 사람인데 화를 안 내고 욕을 안 한다는 거 사냥감을 쫓지 않는 치타와 같지 않을까요? 잡소리 말고 돌릴게요. 그냥 돌미르임. <laughs> 이게 신스킨이지 이번에 나온 거. 야 근데 이거 그 뭐지? 무기 관찰하면은 맵 전체를 약간 돌로 덮어버리던데. 나는 돌미르라길래 뭐 행돌이 관련된 스킨이 나왔나 싶었어. 배 존나 아플 뻔했잖아. <laughs> 아이고 이게 속마음이 나와버렸네 여러분들. 아, 돌미르라고 하길래 난 돌라면 행돌이밖에 생각 안 나니까 아 씨발 스킨까지 나왔다고? 이랬는데 아니더라고요. 아 욕했나 방금? 아 죄송합니다. 시작 안 했으니까 아직 시작하면 이제 욕 안 할 거예요. 오케이? 시! 아 시작! <laughs> 아 나도 근데 아시 땡 할라 했어 근데. <laughs> 스파이크 먹고 B 가는 동안 shift 밟아주면서 미드 엇박파기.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형 중섭하면 저격 없어요? 저격은 없는데 그건 있어요. 중국인들한테 한국인인 거 걸리면 전판 좀 못하거나 아니면 중국인이랑 싸웠다 이러면 다음 판에 구 대 일 당합니다. 그럼 가지마 그냥. 사이트 먹으면 되잖아. 내가 뚫어줘야 되냐 설마. 아 또 시작이야? 또 안 밀어? 와 이 레이나 너무 못하... 아, 너무 못하는데 얘? 방금은 그냥 씨티를 밀어서 레이나를 먼저 잡은 다음에 웨이레이를 잡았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연막 쳐놨으면 나와라 그냥. 피킹을 나오세요. 숨어있지 다. 이거 봐. 아무것도 안 해, 얘. 밀어! 왼쪽에! 이렇게 킬처 빤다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야, 나는 근데 성격상 참을 수가 없는데 얘는 진짜 참 진득하니 잘 참는다. 역시 삼고초려의 나라. 앞으로 중국 서버 할 때는 차를 한 잔 옆에 갖다 놓고 할게요. 티타임 가지면서 하게. 끼리 들어가고 싸울 때까지 물 끓이고 차 넣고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 이봐, 먼저 가기 싫어가지고 여기를 다 오는 거 봐. 나도 안 가, 그럼. 나 가만히 있을 거야. 나 엔피씨야. 중국 서버 클로버들 맨날 이러고 있거든. 오지도 않는 거 기다리면서. 그리고 우리 팀이 갈 때쯤에 준내 천천히 뒤 밟아. 우리 팀 싸울 때까지 그냥 스테이. 이 형님 빠질 때도 baiting해. 가만히 스테이. 어? 어, 반응 개빠른데? 딱 요 정도 속도가 근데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엄청 천천히. 어, 나 중국인이랑 동화돼서 지금 말도 누리는 것 같아. 근데 봐봐, 내가 클로브인데 내가 안 움직이니까 아무도 안 움직여요. 가만히 있어. 안 가. 나도 안 가. A의 info가 하나 짜였는데도 안 가. 나도 안 가. 진짜 레전드다. 와. 안녕히 개새끼. 이거는 욕이 아니죠. 인사니까. 다시 한번. 아, 지금 템포 너무 좋아. 나 알았어. 게임 이기는 방법. 정말 천천히 안 움직이다시피 할 거야. 나, 나는 안 움직임. 나는 바보입니다. 나는 움직이는 방법을 모릅니다. 다시 한번. 음, 나이스. 어, 응원 한번. 뒤에서 응원하는 역할. 어, 사람 보인다. 이러면 우리 팀이 잡을 때까지 스테이. 기다리면서 연막 하나 더 쳐주고 다시 B main 나오는 거 있는지 체크. 아, 완벽하다. 중국 형들이 뭐 원하는지 내가 딱 알아불었다. 왜 게임 이기냐고? 아니, 이게 정석이었으니까 내가 너무 빨랐던 거야. 이 속도, 중간급, 미들급 속도를 딱 지켜주는 한국 속도와 중국 속도의 차이점. 아니 아니야, 중국 서버만 이래. 아, 근데 이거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근데 이거 도쿄 프로 구간 느낌. 한국인 없고 all 일본 프로일 때. 어, 약간 그 느낌이다 이거. 근데 그거는 이유라도 있고 좀 더럽게 하려고 그러는 건데 이거는 이유가 없어. 그냥 기다리는 거야 그냥. 뭐 친구랑 차 한잔 약속하듯이. 중국에서는 이제 발로란트를 플레이하다를 이제 놀다라고 하거든요. 발로 놀자. 와, 중국인인데 소리내고 뛰어 미친. 어, 레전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야, 야, 너 과속이야. 딱지 매겨줘. 벌금이 얼만데. 미친 녀석이. 와, 과속에 이어서 중앙선 침범까지 한다고 너? 나 있다? 어, 나 기다리는 법 아니까 게임 잘 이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진짜로? 역시 사람은 나의 잘못을 먼저 알아야 돼. 그게 맞네. 나 여기서 또 배운다. 역시 공자의 서버 let's go. 아, 여기서도 먼저 갈 생각하지 마. 칠가이 칠가이 그냥 홀딩. 연막 꺼질 때까지 연막 불어줘. 부니까 괴물이 날아오네. 이럴 때 안 들어가 버려. 딱 중국 클로브지 여러분들.
딱 중국 클로브지. 어때? 어땠어? 나 파악 잘했지 지금? 나 지금 我喜欢中国了. 아 진짜로 중국어가 그냥 나온다. 大家好好吃好吃好吃 체임버 好吃. 자, 근데 이제 우리 팀의 좀 특수한 점은 제가 연막이기 때문에 수비 때 연막을 안 칠 거예요. 저는 저는요 수비 때 연막 치는 걸 가장 싫어하는 남자. 수고해라. 맛있게 먹을게. 사이트 들어왔는데 우리 팀 세 명 사이트에 있는데 뭐야 이거? 아, 우리 팀 세 명 사이트에 있는데 사이트 다 들어온 거 뭐야? 와, 센즈. 봐줘 봐줘. 아, 미친놈아. 모르잖아 어디로 올지. A main 봐! 그럼 내가 밀게. 아, 진짜 울고 싶네. 아, 말 정지먹. 아, 저러는데 욕하면 책임 준다고? 바른 말을 했더니 내 입을 막는구나. 내가 왜 이 서버 하면서 빡치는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아까 그 맵을 보면 여기 holding이 돼 있고 mid info가 없는데 그 B main은 먹어놨어. 그래서 당장 봤을 때 info가 따일 만한 곳이 mid 아니면 A main밖에 없었던 상황인데 내가 여기 holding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를 갔다가 여기 설치가 돼서 다시 왔어. 정신병이라는 거지. 그니까 이 판 이기려면 첫 번째 방법은 일단 쟤네 집 가정 방문해서 키보드로 대갈통 부수기. 적팀이든 우리 팀이든 상관없음. 두 번째는 그냥 내가 게임 끄고 이겼다고 정신승리하기. 아, 앵간하다. 그냥 박스 숨었다가 소리 나면 나가면 되는데. 와, 진짜 오늘 진짜 너무하다. 진짜 나 못하겠다. 아, 얘한테 recon 좀 깨라 해봐. 드론이랑
Okay, break, break skill, break skill, man. Okay?
해줘야 된다 진짜. 아, 아, 안 깨주고 죽었어 진짜. 야, 근데 <laughs> 난 진짜 궁금한 게 중국인들 있잖아. 얘네 왜 스킬 깨주는 척 하면서 나와서 안 깨주는 거냐? 연기를 왜 나한테 하는 거야 근데? Mid.
브라울. 몰라 몰라.
아, 나 뭐 한 거냐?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나 근데 판단이 안 돼. 왜 이러지?
메인 둘 다. 나이스.
아, 이제. 아, 근데 뭔가 내가 진짜 손이 이상해. 내 손이 아닌 것 같아.
티티. 나이스.
아, sorry. 아, 못 잡았다. 아, 나 진짜 이런 거를 내가 놓친다니까. 해줘야 돼. 아, 아, 아!
아 이거 아니 아니 나 백오십이 때렸는데?
아, 이건 좀
아니 근데 형 그거 그냥 형이 안 죽고 뻐겼으면.
못 버기는 각이긴 했어.
내가 다시 누른다.
재영아, 근데 미안한데 뭔가 충원을 해줄 때는 탭을 눌러서 너의 위치를 한번 봐주겠어?
때렸다니까? 백오십이 때렸다니까.
펜트하우스에 지금 있는 사람이 설국열차 맨 마지막 칸에 있는 바퀴벌레 양갱 먹는 너의 말을 들어야겠어 지금?
백오십.
형이 지금 위에 살고 있는데.
아, 앞으로 형한테 할 말은 디스코드 메시지로 보낼게.
<laughs> 사이타나 나이는 루이님 피드백 다 찼나요?
네.
저 피드백 안 받아요 지금. 그러니까 피드백을 하루에 세네 개씩 받으니까 그러고 남는 시간이 없어. 편집도 해야 되고 마크도 해야 되고 발로 방송도 해야 되고.
강의 교실 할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어차피 학원 할 건데
와.
십만 원이면 받나요? 네 형님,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게 없더라고요. 십만 원이면은 네 받지요 형님. 반해체를 하세요.
졌는데?
이렇게 딱 봐도 그냥 오른쪽 왼쪽 아래 위까지 다 봐야 되는 요런 상황. 저런 상황이 생기면 나 같은 경우 그냥 반해체 땡겨버려. 깡해체 땡겨버려. 어, 어차피 생각해도 맞는데. 구 대 삼으로 깔끔하게 이기고 가자. 이미 와, 야, 개잘 쏘는데?
아, 형 양민들한테 벽을 느끼면 어떡해.
그렇다기에는 나보다 네가 느끼고 있는 것 같긴 하고. 한번 보여줘봐 한번.
아, 좀 쏘네. 뭐에 장전을 왜? 해, 빵해. 아, 하라고.
아니 형님 진짜 뭐, 와, 진짜 레전드다 진짜. 와, 맘마미아.
탔다. 이거 상태 됐다. 빵.
제제 오츠카레사마데시다. 와, Radiant다. 와, 와, 신기해. 와, 대박. 에, 리액션 해드렸고, 오랜만에 레이나로 한번 죽여보자. 또 Radiant 복귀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매치거든. 아니 근데 뭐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아, 뒤에서 그냥 쳐다만 보고 있을 거면 내 뒤에 왜 있는 거야? 아니 진짜 관찰자인데? 아니 얘는 시점이 나랑 다르네. 너는 뭐하냐? 와. <laughs> 아 이거 마인크래프트 쇼츠 찍는 거 같네. 무슨 해계망치. 이제 드론 깐다고? 지금? 뛰어야 될 순간에? 피킹을 해라 해라 해. 막아버려. 못 나오게 막아버려.
오. 아.
와.
아, 레이시 고사이. 와.
아... 아 진짜 제발. 아 나 진짜 못하겠다. 나 진짜. <laughs> 와, 나 진짜 게임이 게임 같지가 않아. 이 판 뭐 아무것도 안 해. 여기 가만히 서 있는 애? 여기 여기 얼음 벽 녹이고 있는 애? 야, 얘 또 레이즈 얘 뭐, 뭐야 얘? 아니 얘 벽을 핥고 있는 게 아니라 벽을 기대서 다른 걸 보고 있어. 근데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이거? 와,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보고 욕 참으라고요? 야, 얘 버터플라이 나이프 아직 흑도야, 흑도. 검은 색깔이라고. 나이스. 루이님 유리 엄마처럼 한번 풀고 오라고요? 저 샌드백 살라고요 진짜. 아, 샀어요. 근데 이미 샌드백 도착하면 샌드백 터집니다 진짜. 이제 화날 때마다 뒤에 가가지고 샌드백 미친듯이 때릴 거니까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만약에 레이즈가 또 벽에 기대 있으면 내가 벽 부숴버릴게. <laughs> 아, 근데 이번 판 좀 심하긴 하다 애들. 그러니까 뭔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를 떠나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네요 애들이. 아, 나 지금 체금이라서 말 못하는 게 더 짜증나. 말만 할 수 있어도 얘 그냥 내가 귀 높게 만들어줄 수 있는데, 귀 용암에 담궈줄 수 있는데, 와 너무하다. 아니 이게 정령 핵 때문에 두 번 다시 하기 하고 하는 게임이 맞냐고. 아, 근데 어제 오늘 여러분들 제가 죄송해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평소처럼 멋있는 샷들이 잘 안 나오네요 님들. 자, 조금만 쉬고 최근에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제가 몸이 좀 지친 것 같아서 다음 주부터는 진짜 빡겜 텐션으로 한번 점수 좀 올려보겠습니다. 아, 사실 누구보다 잘 쏘고 싶은 건 난데. <laughs> 와, 이 형님 여기서 baiting한다. 진짜 레전드다. 넌 진짜 안 되겠다 이거. 아, 진짜 나 시청자 중에 플래티넘 아무나 여기다 꽂아놔도 얘보다 잘할 것 같은데, 이 스카이보다? 아, 얘는 진짜 맛있긴 하네. 또 가만히 있어? 삥 내고 또 여기 붙어. 와, 너 진짜 너는 안 되겠다. 피킹 안 나간다고 이걸? 와, 진짜 뻥치지 마. 아, 접자. 오, 장사 접자. 접어 접어. 클로브 연막 치지 말라는데 꾸역꾸역 개쳐놓고, 우리 팀 레이즈 일선 한 번도 안 서. 우리 팀 스카이 싸움을 안 해. 레전드 닌자들이다. 아, 나 이 형님들이랑은 진짜 두 번 다시 만나기 전에 다 차단해야겠다 이거. 치지 마라 제발 연막. 아, 진짜로 너무 심한데? 나이다? 여기서 잘하는 애들이면 한 번 더 A 뛰거든. 나 적팀이 양민이다 에 배팅할게. 이거는 양민이 아닐 수가 없어. 얘네 그냥 쓰레기야. 나이스. 이러면 승기 가져왔는데? 할만한데? 자, 그럼 여러분들 일단 A도 쟤네가 답이 없는 걸 알았기 때문에 뭐 B 러쉬 한번 박아줄 타임이거든. 또 이제 궁도 있고 이 타이밍 때 이제 오퍼로 요리하는 방법, 스턴만 안 넣으면 백 퍼센트 요리 가능합니다. 여기 스카이가 아마 멍청하게 삥을 깔 거예요. 저희 팀 스카이가. 그러면 그거를 그냥 역 이용할게요. 멍청한 삥을.
아, 진짜 멍청한 삥이긴 하네. 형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어디를 가냐? 바로 A 와버려. 나 캐리해주잖아, 저. 나이스! 아, 큰일났다. 무리했다. 제발 한 번만 해줘, 얘들아. 궁 쓰지 마라. 제가 궁 쓰면 맞는다. 와, 아, 제발 진짜 어떻게 이걸. 아, 까비. 와, 근데 이 라운드 진 거 큰데? 아, 나 이거 이기고 싶은데. 아, 이거 라운드 다 따놨더니 왜 우리 팀이 다 던져서 이게 따라잡히냐. 나이다. 이거까지 해줬으면 진짜 이길 자격 있는데요. 벤트. 나이다. 아, 진짜 연막을. <laughs> 연막을 진짜. <laughs> 와, 여러분들 근데 저 잘 참았죠? 인정? 이런 억까를 당했는데 다